자, 이 장을 읽겠습니다. 이 장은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아라 라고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복음을 위해서 고난받는 것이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가 되는 것이라는 증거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군대 가면 얼마나 어렵고 힘들고 고난이 많습니까? 그냥 고난을 만들어서 지금 하는 집단이 이 지금 이 군대잖아요. 똑같다는 거죠. 우리 이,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상은 군대와 같은 전쟁터에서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이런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고난을 피할 수가 없어요. 음, 음, 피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서 세 가지 이제 어떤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훌륭한 군인답게 고난을 받으라라고 권면하면서 세 가지 예를 드는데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가 태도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군에 복무하는 사람. 그래서 사도 바울의 이 글들을 보면요, 아주 flexible합니다. 사도 바울은 지나가다가 뭔가를 딱 보면요, 그대로 그걸 표현을 해서 쓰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어, 저기, 그, 저기 전신갑주 할 때는요, 사도 바울의 집에서 머물고 있는 로마 군인들의 차고 있는 그 벨트 그리고 신발 그 그런 것들을 보면서 착안해서 쓴, 쓴 거고요. 지나가다가 또 막 그 당시에는 그 아테네 맞죠? 저기 그리스에는 그 저기 뛰는 맞죠? 그 경주하는 마라톤과 같은 그런 경주가 있으면 그걸 통해서 예, 또 그걸 보고 또 쓰는 거예요. 경주자처럼. 그래도 지나가다가 농부가 있으면 농부를 보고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또 로마 제국이기 때문에 군인들이 많았기 때문에 군에 복무하는 사람을 통해서 누구든지 저기 적혀져 있죠. 누구든지 자기를 군인으로 부른 상관을 우리는 기쁘게 해주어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비유하면서 말하고 있죠. 그러면서 너 개인적인 일, 살림살이에는 얽매여서는 안 된다. 운동 경기를 하는 사람에는요, 법대로 해야 된다는 거죠. 규칙대로. 이게, 이게 이제 예수 그리스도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내 뜻대로 행하는 자에게 천국 들어갈 것이다라고 얘기를 한 것처럼 똑같은 말이죠. 규칙대로 하지 않으면 네가 상이 없다라는 거죠. 월계관을 받을 수 없다. 수고하는 농부는요, 소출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다. 열심히 일을 하고 섬기고 봉사하는 사람이 뭘 받는다? 소출이 곡식이 뭘까요? 말씀을 먼저 받는다. 그래서요, 정말 봉사하시는 분들이 주일날 천천히 오는 사람보다도요, 주일날 교회 와서 막 뭐 주방 봉사, 무슨 봉사 정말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말씀을 더 빨리 받고 더 잘 받는 게 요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이 장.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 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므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자, 여기에 보시면 큰 이제 집에는 다양한 그릇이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실 때는요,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 정말 다양하게 우리를 지으셨다는 거죠. 왜 하나님 왜 우리를 이렇게 지었냐? 그렇게 말할 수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지은 사람의 그는 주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핵심 중요한 거는 뭐다? 어떤 그릇은 귀하게 쓰고 어떤 그릇은 천하게 쓴다. 그러나 그 그릇 사용의 기준은요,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어떤 그릇을 사용한다? 깨끗한 그릇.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회개, 회개를 통해서 우리의 그릇, 그릇 안에 내용 안에를 깨끗하게 우리가 어, 우리가 정리정돈 청소가 되어 있어야 하나님이 우리를 쓰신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그릇, 금그릇, 은그릇 뭐 그런 그릇이 되려고 하는 것보다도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것, 예, 그렇게 되어서 주님이 언제든지 쓰실 수 있도록 우리가 만들어져 있는 것들이 예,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계속 회개와 예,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깨끗하게 만드는 방법이 고난을 통해서 만드는 거죠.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들 또 그걸 보게 하시고 또 그걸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는 부분들을 만들게 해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저 목회자의 자세들은요, 다투지 말아야 하고 모든 다른 사람 모든 사람에게 온유해야 하고 또 잘 가르쳐야 한다. 그래서 주의 종을 참을성이 또 있어야 된다. 반대하는 사람을 온화하게, 같이 한판 대판 붙으면 안 되고요. 온화하게, 아무리 저쪽에서 강하게 나오더라도 온화하게 바로 잡아줘야 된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그 반대하는 사람들을 회개시키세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했을 때에, 주의 종의 자세가 이렇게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회개시킬 것이다. 그리고 진리를 깨닫게 할, 깨닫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악한 자에게 사로잡혀서 악한 뜻을 쫓던 그들을 정신 차려서 그 올무에서 벗어나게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삼 장입니다. 삼 장은 디모데후서 삼 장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세에 거짓 교사들이 성도들을 유혹할 것이다 라고 이제 경고를 합니다. 디모데에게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해라 라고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아까 이 장에서도 그런 말이 있었죠. 여러 가지 이제 고난들이 있는데 고난을 어떻게 이겨낸다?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해라 라고. 계속 기억하라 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충만하게 있을 때는 그걸 이겨낼 수 있다라는 그 말씀을 하고요. 삼 장에서는 예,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라는 권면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관련된 예, 내용들도 여기 나오죠. 자, 그러면서 삼 장 팔 절에 보면요, 얀네와 얌브레라는 말이 나옵니다. 자, 이 사람들 아무리 찾아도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예, 구약 성경을 아람어로 번역하고 주석을, 주석을 이제 달았던 성경인 탈쿰에 의하면요, 얀네와 얌브레는요, 모세를 대적한 애굽의 요술사들입니다. 그래서 그 모세가 애굽에서 열 재앙 할 때 기억나시죠? 이 열 재앙 할 때 첫 번째 재앙하고 두 번째 재앙을 따라합니다. 아시죠? 저기 세 번째 재앙, 이 재앙부터는 어, 모방을 못 하는데 일 재앙하고 이 재앙은 따라합니다.
근데 그만큼 사단 마귀는요, 하나님의 능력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흉내냅니다. 비슷하게 하고 뭐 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기억하고 해야 됩니다. 얀네와 얌브레는요, 바로 이 요술사들 첫 번째, 두 번째 이적을 흉내내고 따라했던 그 능력을 인정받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이 모세와 아론의 흉내를 어느 정도 낼 수 있었던 사람이죠. 그러나 그것은 흉내일 뿐이고 진정한 하나님의 능력은 아니다라는 거죠. 바울은 그 얀네와 얌브레 이야기를 하면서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팔 장 십팔 절 보면요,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같이 행하여 이를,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게 세, 이제 세 번째 재앙, 이 재앙부터는 못합니다. 이제 이 부분들이 나오죠. 예, 바울은 디모데에게 거짓 교사들을, 거짓 교사들이 이 바울을 흉내내고 똑같은 얘기예요. 얀, 아까 얀네와 얌브레가 지금 그 모세를 흉내내는 거 있는 것 같이 이 거짓, 이 에베소에 있는 거짓 교사들이 바울을 흉내내는, 어, 흉내를 내고 있지만은 그들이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들의 어리석음을 드러낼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또한 바울은 디모데에게 바울로 받았던 그 성경의 진리에 대해서 거기에 성경의 그 터 위에 배우고 확실한 일에 그게 딱 그해라. 음, 다른 사람에게 그리고 또 가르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모든 성경은 예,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어, 이 구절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교육하는 데 있어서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는 데는 성경 말고는 없습니다. 이만큼 유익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삼 장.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